안녕하세요. 국민부동산입니다. 오늘 보실 토지는 나대지입니다. 여기는 아, 광산구 하남 삼 지구입니다. 하남동 광주광역시, 예, 위치가 대충 이렇습니다. 광주광역시 하남동 일반상업지역, 아, 대지고요. 대지 백육십육 평 하남 삼 지구입니다. 여기가 지금 뭐 공사들도 하고 있고 이제 차츰차츰 들어오고 있죠. 여기는 일반 상업지역이니까 아, 그야말로 뭐 상가, 상가 건물 이런 거 지어서 이제 이미 그 임대소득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오피스텔, 아니면은 회사 사옥이나 뭐 아니면은 뭐, 뭐 식당, 카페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상업 건물, 에, 그걸로 용도가 딱 일반 상업지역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이 다 이제 주거지 아파트촌이니까, 예. 일반 상업지역 대지 백육십육 평입니다. 예. 우측에는 수완지구도 보이고, 그렇죠? 수완지구, 예, 수완지구가 보이고 있죠. 주변 한 바퀴 뺑 돕니다. 예, 은남지구도 보이고, 예, 그리고 이제 하남 이 지구까지 뭐 전부 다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여 있고, 하남 삼 지구가 예, 지금 다시 한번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음, 일반 상업지역이고 하니까 뭐 업계 위치가 다시 한번 나오네요. 일반 상업지역이고 하니까 무슨 업종의 구애를 받거나 그러지는 않겠죠. 거의 뭐, 뭐 업종은 거의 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라고 하면 또 안 되지. 좌우간 거의 많이 된다고 보면 되죠. 세상에 뭐 완벽한 건 없으니까 백 퍼센트라는 말을 하면 안 되고, 좌우간 그 일반 상식적인 거 그런 건 전부 다 업종의 구애를 안 받고, 음, 할 수가 있겠죠. 백육십육 평이면 뭐 나름대로 시내 땅으로 백육십육 평이면 작은 땅은 아닙니다. 음, 그러고 이제 뭐, 이, 그러나 이제 땅은 백육십육 평이지만 이제 매매 가격은 상당하죠. 하기야 상업지역이니까 공시지가만 해도 오백만 원이, 오백만 원이 됩니다. 오백만 원이 다 됩니다. 평당. 공시지가만 해서도 오백만 원이 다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 뭐 싼 땅은 아니죠. 저기 홈플러스가 보이고, 어, 다시 한번 좀 낮게 한 바퀴 돌고 있어요. 좌우지간 여기는 뭐 상업용, 상업용 용도, 뭐 건물이든 상가든 뭐 식당이든 카페든 뭐 나름대로 좌우지간 사업적인 아이템을 가지고 계시고 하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스크린 골프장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좌우지간 궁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오늘은 말이 제대로 안 나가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민부동산이었습니다. 앞에 땅 네모 반듯하게 있죠.